안녕하세요. 카이마 밀리터리 인사이트 아나운서 노은청입니다. 오늘은 6.25 전쟁 시 학도병, 노무자, 그리고 심지어 군마까지 동원을 해서 지켰던 총력전 상황과 그리고 그 숨은 뒷이야기에 대해서 이야기 들어보기 위해서요. 카이마 그 전문 연구위원이신 김충남 박사님 다시 한번 모셨습니다. 네, 박사님 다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네, 오늘은 또 여쭤볼 게 많아요. 네, 처음에 드릴 질문이 그 중동 전쟁 때 당시 유학 중이었던 이스라엘 학생들이 그 귀국을 해서 참전을 했던 사례가 굉장히 유명한데요. 우리나라도 6.25 당시에 우리 청년들이 어떤 모습으로 활동을 했는지 궁금합니다.
사실은 이스라엘 청년들의 애국심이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죠. 그런데 그와 반대로 자기 나라가 어려운데 청년들이 도망을 가서 패망한 월남 같은 사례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청년들은 이스라엘 청년보다 훨씬 더 정말 애국심을 가지고 전쟁에 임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제1동포 청년 642명이 그것도 한국군이 아닌 일본에 있는 미군 부대에 자원 입대해가지고 한국에 참전하겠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2주 동안 군사훈련을 받고 인천 상륙작전에 그 미군과 같이 투입이 돼서 그 전쟁 동안 계속해서 전쟁을 했는데 일본이 재입국을 허가를 안 했어요. 그래서 일본에 돌아가지도 못하고 평생 한국에 사는 일이 있습니다. 이 중고등학생들이 교복을 입고 자원 입대를 했어요. 그 중고등학생 18세 이상은 다 징집이 되니까 15살에서 17살 되는 학생들, 그리고 소녀들, 그 다음에 청년 단원들, 이런 사람들이 입대를 했어요. 그리고 9월 15일에 인천 상륙작전인데 바로 이틀 전인 9월 13일에 그 포항 북방의 그 장사라는 곳에 학도병 부대 772명이 그 가짜 상륙작전을 했어요. 그건 뭐냐면 북한군으로 하여금 여기에 지금 상륙작전을 하는 모양이라 가지고 그 대구라든가 이제 영천 뭐 이런 데 이제 그게 아주 밀렸는데 후방을 위협을 하니까 이 북한군이 뒤로 좀 물러나고 말이죠. 거기 이제 보급로가 막히고 혼란이 생겼어요. 이 상륙작전 때문에 인천 상륙작전이 사실은 성공을 할 수 있었어요.
그렇군요. 근데 들어보니까 좀 마음이 안쓰럽기도 하고 그 무명 용사하신 분들께 진심으로 경의와 감사를 표현하고 싶어요. 근데 사실 전쟁 당시에는 제가 듣기로는 그 물자 보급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저희 그 6.25 전쟁 때 지게부대라는 걸로 이런 물자를 보급했다고 들었어요.
예.
어떤 부대인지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미군 같은 경우에 그 탱크와 장갑차와 그다음 추럭으로 말이지 막 이렇게 달려가서 이제 전쟁을 하는데 우리나라는 이 산악이 엄청 많잖아요. 그런데 수십만의 군대가 산 고지에서 싸우는데 거기에 포탄은 누가 날라주고 거기에 총탄은 누가 날라주고 식량은 누가 날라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사실은 굉장히 큰 문제인데 한국과 같은 산악지형에서. 그런데 당시에 이제 미군이 와서 이걸 좀 지원을 해달라. 그래서 노무자를 이제 요청을 했는데 처음에는 이 노무자들이 등짐을 지고 이제 산을 올라가고 했어요. 그런데 나중에는 지게를 지고 이제 올라가니까 훨씬 편하게 이제 잘 되니까 사실 그 미군도 지게를 지고 다니고 했어요. 그래서 이 노무자 사단이 5개 사단이 편성이 됐는데 그 노무자 사단에는 장교가 한 700명 이상, 그리고 하사관 기관병이 한 1,500명, 그리고 노무자가 2만 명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5개 사단이니까 10만 명의 노무자들이 이제 당시에 이 전쟁을 위해서 동원이 됐는데 6.25 전체 30몇만 명의 노무자들이 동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보통 6개월 내지 1년 이상을 근무했고 당시에 징집 대상 연령이 아닌 35세에서 45세가 주로 대상이 됐지만은 그때 뭐 전쟁 때니까.
이렇게 청년들이나 노무자뿐만 아니라 어떤 말도 동원이 돼서 전쟁을 치렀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이 군마가 무슨 훈장까지 받고 또 하사까지 올라갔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이거 어떤 말이길래 이렇게 대단했을까요?
예. 예, 이건 아주 유명한 얘기입니다. 근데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미군이 와서 이 보급 물자를 이 산고지로 실어 오르는 게 이제 큰 문제인데 아마 한국에 있는 큰 말을 비롯해서 조랑말까지 그 사람들이 아마 사가지고 동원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당시에 서울 경마장에 경주마로 아침해라는 이런 경주마가 있었는데 미 해병 1사단이 이 말을 250달러에 사가지고 이제 미 해병 사단 무반동총이라는 건 아주 그 총이 아니고 상당히 그 큰 규모의 포입니다. 그래서 그 무반동총을 이제 고지로 실어 나르고 특히 53년 3월 달에 미 해병 1사단과 한국 해병 연대가 중공군 2개 사단하고 이제 격전을 벌였는데 이 격전을 벌리는 하루 동안에 이게 5일 동안 전쟁을 했어요. 전쟁을 했는데 하루 동안에 51차례 이 말하자면 짐을 실어 나르고 이렇게 했습니다. 미군 이제 하도 미군이 감사해서 이 말에게 일병을 주고 상병이 되고 병장이 되고 그리고 이제
아.
이 사단에, 해병 사단의 마스코트가 됐어요.
음.
상징 이제 마스코트가 됐는데, 그래가지고 미 해병 1사단이 이 샌디에고 부근에 이제 사령부와 본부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이 말이 가 있었는데 59년에 이 말을 갖다가 하사로 승진했습니다.
어.
그래서 보면은 말 뒤에 이제 그 안장 같은 게 있는데 거기다가 하사 계급장을 다 갖다 붙이고 말이죠.
어.
이렇게 했는데 68년에 이 말이 죽었어요.
음.
죽었는데 이 해병 사단에서 아주 엄숙한 장례를 치러줬습니다. 그리고 이 사단 사령부 광장에 이 레클레스의 동상이 이렇게 서 있습니다.
어.
포탄을 이렇게 등에 짊어지고 있는 그 장면이 이제 동상을 서 있는데, 더 놀라운 것은 1997년 미국의 라이프 잡지에서 미국의 100대 영웅을 선정을 했어요.
어.
그 이제 조지 워싱턴, 에브라함 링컨, 그 다음에 윌리엄 제퍼슨 이래가지고 미국의 유명한 대통령, 뭐 장군 이래가지고 99명을 했는데 그 중에 이 레클레스 말이 100대 영웅 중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놀라운 것은 우리도 전쟁에 잘 싸웠으니까 우리도 100대 영웅을 우리가 좀 만들어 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아침에서 레클레스까지 이 역사를 다 들었는데 굉장한 말이었네요.
네.
잘 들었습니다.
네.
6.25 전쟁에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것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잊지 못할 이런 이야기들 오늘 다시 한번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